드디어 아름다운 포르투를 보고 있어요. 너무 예뻐. 그리고 모루 언덕에 사람들이 진짜 많아요. 뒤에서 지금 기다리고.
이런 거. 난 이런 것도 좋네.
음, 음. 아, 눈이 피곤해 보이네. <laughs> 다 피곤해서.
그거는 그거는 지금 피곤.
여기 김재관 작가님께서 사진을. <laughs> 어, 아쉬워. 벌써 해가 지고 있어. 아, 오는 사람 진짜 많다. 아, 배가 많이 고파요. 완전 배고파. 제발 waiting 없었으면 좋겠다.
잘 나온다. 그렇게 찍어줘요? 너무 가까운데 이거.
짜란!
여기서 duck rice 맛있고요.
응. 응.
네, duck rice 하나 시키고 그리고 여기서 그 cuttlefish, grilled cuttlefish가 그 verde 와인 소스에 나와서 이게 되게 맛있어요.
응. 오케이.
근데 여기서 보통 네 개는 시켜요, 세 사람이면.
응.
그래서 이거 두 개 시키고 어, 저번에 fresh codfish도 먹었는데 맛있었어요.
응.
근데 이거는 뭐 선택해야 하는 거고 Iberian pork, 아 beef steak도 맛있었고
응. 응.
어, Iberian pork도 괜찮았어요.
Beef로 가자.
Beef steak. 그럼 한
이거 뭐예요? 문어야?
그 cuttlefish라고 갑오징어 같은 거예요.
Cuttlefish. 아, 어. The rice.
And we have a cheese sauce.
오.
Can I put on top? Yes, thank you.
It's amazing.
Enjoy.
돼지 삼형제. <laughs> 돼지 삼형제. 오늘도 어김없이 날씨가 흐려요. 날씨가 많이 흐린데 이제 내일 라고스 포르티망으로 이동을 해야 하기 때문에 오늘이 포르투에서 온전히 시간을 보낼 수 있는 날이 마지막 날. 지금 오백 번 버스를 타고 해변가로 가는데 이 오백 번 버스 이 층에 맨 앞에 맨 앞에 타면은 약간 홍콩에서 버스 타고 어, 이 층 버스 타고 가는 느낌으로다가 청량열차 타는 느낌으로다가 갈 수 있다 그래가지고 지금 첫 번째로 탔습니다. 이십 분을 기다린 보람이 있어. 여기 식당에 왔는데 사람이 대기자가 엄청 많아서 다른 데 가야 될 것 같아. 아, 너무 춥다. 나는 오늘 날을 잘못 선택한 거지. 근데 오는 길에 보니까 이런 식당들이 꽤 있더라고요. 이 중에 아무 데나 한, 하나 가서 뭐 그냥 먹어야 될 것 같아. 어우, 추워. 여기가 지금 바쁘지 않으면 여기로 가보려고요. 음, looks amazing. 지금 자리를 굉장히 좋은 데 앉았어요. 많이 안 기다렸고 한 오 분 정도 기다렸고 이게 내부 식당. Hello. Uh, this is for uh, grill. Is it grill one?
Oh, fish is grilled.
All fish is grill. So I'm gonna have this one, mackerel, yeah, and one vegetable soup.
Vegetable soup.
Yes, and then one glass of white wine.
Okay.
Which one is you recommend?
Uh, the, uh, the, the glass is just the house wine.
House wine, okay.
Is a dry wine or sparkling wine?
Uh, dry one, please.
Dry, okay.
Thank you. 잘 먹겠습니다. 이건 이따가. 이건 그냥 양배추 soup인데 너무 추워서 시켰어. 주문을 잘 한 건지 모르겠네. 와, 이거 양이 엄청 많아. 이 두, 한 명이 먹는 거냐니까 한 명이 먹는 거래. 뭐야? 이거 혼자 어떻게 먹어? 아, 아, 멀어. 아니, 이 양은 뭐야, 진짜. 그래도 잘 먹겠습니다. 나 진짜 오늘 저녁 안 먹어도 되겠는데? 음, 맛있어요. 음, 맛있어. 얼마가 나왔을지 너무 궁금하네. 어? 왜 이렇게 싸? 아, 웬 패러세일링 하는 거야 지금? 설마? 아우, 추워. 아, 나 지금 떨고 있니? 아, 너무 추워.